자, 93번, 93번 들어가 볼게. 여기가 지금 이게 앞에서 뭐 풀어봤던 문제일 거야. 그러니까 2, 2, 마이너스 2라는 점이 여기 있는데, 맞지? 2, 마이너스 2라는 점이 여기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접선 그라는 거야. 그러면 접점을 잘 모르니까 접점이 뭐 있겠지 뭐. 그러면 접점이 있겠지 뭐라고 하면 여기를 뭐라고 놓는다? 여기를 몰라. t, 라고 하자. 그럼 x가 t면 y좌표는 어떻게 돼? t제곱 플러스 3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지? 맞아?
네.
그러면 기울기를 구하고 싶으니까 뭐 하면 돼? 미분하면 되지? 이 함수를 미분하면 되지? 그러면 미분하면 2x가 되고 x가 t일 때의 접선의 방정식, 아니 기울기는 t를 집어넣으면 되니까 뭐가 돼? 2t가 되겠지?
네.
그러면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는 이거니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어 없어? 직선이니까 어떻게 돼? y 마이너스 y좌표 t제곱 플러스 3하고는 기울기는 2t 하고 x 마이너스 t 지금 이렇게 되면 되지. 맞아?
네.
<clears throat> 그런데 얘가 지금 어디 지나가? 이 접선이 쭉 가다 보면 어디를 지나가? 여기 지나가잖아. 맞지? 2, 마이너스 2를 지나가니까 x에다가 2 집어넣고 y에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돼. 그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3은 4t 마이너스 2t의 제곱이니까 이거를 정리해보면, 자, 마이너스 2t제곱 가져오면 얘랑 만나서 뭐가 돼? t의 제곱이 되고 4t 가져오면 마이너스 4t가 되고 이쪽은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3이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5는 0이 된다. 그러면 t가 지금 뭐 나와? 마이너스 1이거나 또는 t가 5가 나오는 거지. 어때? 이해됐어?
네.
그러면 지금 접점을 구해가지고 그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접점을 다 구해내야 돼. 근데 지금 접점 다 구해냈지. 뭐냐면 t가 마이너스 1이면은 접점 좌표가 아까 뭐였어? t, t제곱 플러스 3이었으니까 t가 마이너스 1이면 접점 좌표는 뭐가 돼? b라는 거는, 아, 여기 b가 아니겠네. c겠네. 그지?
맞지? 여기는 지금 C가 음수일 테니까 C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얼마야? 4네? 맞죠?
네.
여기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맞지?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4가 되겠지. 만약에 5면 B가 B가 되는데 5는 5, 얼마?
28.
28이다. 그러면 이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네. 그지? 지금 A는 2, 마이너스 2이고 B는 마이너스 1,4이고 C가 아니라 <laughs> 잘못했네. 지금 B가 얼마라고? B가 5, 28이고 C는 마이너스 1,4가 된다.
5, 28.
그럼 이거 점 3개 이용해서 넓이 구하는 건 어떻게 하면 돼? 가장 좋은 거는 뭐 점 3개 좌표가 주어지면 넓이 구하는 방법 우리 알고 있잖아. 니네가 잘 안 써먹어서 그렇지. 내가 고급 방법 알려줘도. 하나를 뭘로 만들어?
0,0.
그치? 얘를 0,0으로 바꿔버리자. 얘를 0,0으로 바꿔버리면은 x는 2 빼고 y는 2 더해야 돼. 그러면 얘는 어디로 가? X는 2 빼면 3, 2 더하면 얘는 30, 얘는 2 빼면 얼마? 마이너스 3, 2 더하면 얘는 6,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0,0이 나와 있으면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고? 나머지 두 점을 가지고 구한다고 했지. 그지? 어떻게 하냐? 넓이는 2분의 1 절대값 바깥쪽 곱에서 바깥쪽 곱이 3, 6, 18이고 안쪽 곱은 마이너스 90인데 이거를 빼라고. 그지? 바깥쪽 곱에서 안쪽 곱을 빼라. 또는 안쪽 곱에서 바깥쪽 곱을 빼라. 그러면 이게 그냥 넓이야. 이게 지금 얼마냐? 2분의 1 곱하기 얼마? 108. 따라서 얼마야? 54. 넓이는 54가 되겠다 이거야. 어때? 이해됐어?
네.
다른